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 <clears throat> 이 간솔로 간솔로 이게 이 난을 예, 붙여보려고 하는 건데요. 이름이 어디 갔나? 이 난, 난 이름이 십이 개네요. 십이 개. 예, 저, 얼마 전에 양재동에 가서 팔천 원인가 주고 예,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백거리용으로 이렇게 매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씌워놓고, 씌워놓고 보기는 좀 그렇고요. 어쨌든 뭐 씌워놔도 좋고 그렇게 걸기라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저걸 하나 만들어 보기 위해서, 암만 해도 이제 제 생각에는 요즘에 뭐 애견을 기-, 어, 기르는 사람들도 많고 애기도 어린 사람들도 많고 해서 어, 가능하면 이런 좀 매달아서도 그 실내 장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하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어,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건데요. 그러기 전에 이 간솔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모르는 분을 위해서 이 간솔이라는 거는 이 소나무, 말하자면 송진이에요. 송진. 소나무가 죽은 지가 오래됐는데도 이게 다 썩어 없어지고 이렇게 큰 나무였겠죠. 이렇게 큰 나무였을 텐데 다 죽고 이게 송진이 많은 곳만 이렇게 컸을 거예요. 이런 데다가 이게 이제 송진이 있으니까 썩지를 않고 남아 있는 거예요. 이게 송진이 있어서 이제 부패도 방지가 되고, 어, 벌레 같은 것도 이제 <clears throat> 잘 끼지를 않고요. 그게 이제 저는 이게 참, 참 송진, 예, 이 간솔 중에, 예, 간솔을 이렇게 좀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이건 이제 산에서, 어, 내가 채취해 온 거거든요. 채취해 온 건데 이렇게 이런 게 있으니까 이제 덜렁 주워 온 겁니다. 그래서 좀 이제 조금 다듬었죠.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게 오래된 썩은 것들은, 어, 다 다듬었는데, 이제 다듬기 전에 그냥 이걸 하려고 그러면 먼지도 나고 하니까 물에다가 뭐 한 삼 일 내지 일주일 정도 이렇게 물에다 담궈 두는 거죠. 담궈두면 이 물을 먹어서 나무도 이제 연해져요. 그 연해지고 이런 데 있는 때도 좀 빠져나가고 여러 가지가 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다듬는 기구는 간단한데 뭐 칼도 쓰기도 하고 뭐 브러쉬 가지고 밀기도 하고 다듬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오늘은 이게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 있고 형식적으로 이렇게 한다는 것만, 이렇게 때가 이렇게 시커멓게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이제 이렇게 하얘진 거는 이, 이게 끌이라고 그러죠. 끌. 끌이란 도구로 이렇게 긁어낸 거예요. 이렇게 하얀 색깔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하얀 색깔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살살, 예, 그냥 뭐 쇠 브러쉬나 뭐 동력을 이용해서 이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저는 뭐 이게 직업도 아니고 아, 취미로 하고 있는 중이라 그런 시설은 갖추지를 않았어요. 갖추지를 않고, 어, 이, 이제 어선적으로 내 방식대로 이제 하고 있는데, 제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거는 일단 물에다 담가야 된다는 거하고, 뭘로 하든지 간에 작업하든 간에, 그리고 이 간솔이 뭐 왜 좋은가도 이거 설명을 하려면 많이 길어요. 이게 송진 보이시죠? 이게 전부 다 송진 덩어리예요. 옛날에는 뭐 이거 가지고 그 초롱불도 켜고 송진 가지고 우리 조상들이 유용하게 많이 쓰던 건데, 지금 이 시절에는 이제 안방에 들어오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게 보면은 이거는 이 색깔이 이대로 변하지가 않아요. 항상 이랬고 또 먼지도 잘 안 타고요. 근데 이제 더 정교하게 하려면 이런 거를 다 이제 해야 되는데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이 정도면은 뭐 집에 둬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이걸로 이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이것만 하나 설명을 해도 어, 상당한 긴 시간 해야 되니까, 어, 그러다 보면은 뭐 이게 보는, 보신 분도 재미도 없을 거고, 그냥 개략적 제가 이제 틈틈이 뭐 이, 이, 이 다듬는 법이라든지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 양재, 양재 꽃시장에서 이렇게 사왔는데, 이 작업은 간단하다고 봐요. 이제 이게 뿌리 잘 보이시잖아요, 뿌리가. 그러니까 뭐 그냥 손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나 이제 오늘 준비한 거는 이끼하고 건수테, 에, 익기 조금 하고, 어, 철사, 어, 철사를 좀 준비를 했어요. 이게 이제 철사가, 철사 이것만 있으면은 이미 나무는 다듬어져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아, 충분히 만들어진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어, 이게 이제 걸, 벽에다 걸기도 하고 뭐 세우기도 할 건데, 일단 세우, 벽에다 다는 걸로 생각을 하고요. 이만큼 이제 좀 여유롭게, 여유롭게, 에, 이게 철사인데, 이 철사는, 어, 구리 철사입니다. 이 구리 철사가, 아, 어서 녹이 안 슬죠. 녹이 안 슬고, 뭐 색깔이 똑같지는 않지만은 이것도 좀, 예, 구릿빛이 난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어, 잘 이렇게 눈에 띄니까, 아, 만약의 경우를 생각해서 이걸 조금 여유 있게 남겨놓은 겁니다. 이제 이렇게 매달릴 거거든요. 이렇게 매달릴 거니까 뭐 이 뒤에는 이렇게 또 깔끔하고 보기 좋습니다. 그 이제 앞에, 예, 앞, 앞에 아마 여기가 넓적하니까 여기다 붙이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걸 이제 이렇게 붙일 건데, 이대로 붙이면, 붙여 달아놓으면은 이제 이대로 달아놓으면 뿌리들이 이렇게 이제 안, 뭐 상할 거니까, 아, 뭐 뿌리 그냥 손대지 말고, 어, 이 이끼에다 싸가지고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뭐 꽃이라든지 이 모양새는 이 암만 해도 꽃이 이렇게 꽃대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꽃이 한, 뭐 한 두 달 간다고 해요. 이게 두 달 간다니까, 어, 좋을 걸로 봐집니다. 집안에 걸어두면. 그리고 이제 제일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끼를 쓰는데요. 뭐 이게 집안에 두기도 하고, 어, 뭐, 최, 최소한, 어, 마당에 갖다 둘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베란다 걸더라도 뭐 흙, 흙, 흙이 있다든지 뭐, 어, 병충 해들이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되니까, 이걸, 어, 제가 이건 이제 다듬는 것도 형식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사실상 그 아침에 이게 방송하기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서, 다듬어서 물에다가 담가서 식힌 겁니다. 이게 그러지 않고는 이게 지저분해서 뭐 이게 물 주면 흙물이 쏟아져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꼭 맹심, 맹심하셔야 할 거는 이제 이게 이끼를 잘 다듬어야 된다. 이제 이런 걸 말씀드리고요. 이게 이런 좀 간단한 게 뭐 이 이렇게 놓고 이게 한 면을 이렇게 싸면은요, 이렇게 싸면은 뭐 이렇게 근태도 이게 딴 데로 쏟아져 나가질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다 그냥 붙이면은 어, 어, 간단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역시 이것도 어, 좀 이거 감는 이, 이, 이거는 뭐 이 파란 실 같은 거 좀 포게 표시 안 나게 할 수도 있는데요. 예. 그렇다 해서 그렇게 흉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 그래서 그냥 이 철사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거를 뭐 여기다가 나무에 너무 붙으면은 이게 저게 안 생기니까 이끼를 뭐 받쳐놔도 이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끼를 받치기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뭐 다 살상된 겁니다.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예, 뭐 다, 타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둬도 그냥 보기 나쁘지는 않죠. 이렇게, 이렇게 매달 생각인데요. 벽걸이로 관솔 목부작을 벽걸이로 지금 활용한 사진입니다.